너 뭐니? 아, 이게 낙엽이야?
낙엽이 눈.
썰매 끌으러 가셔야 될 것 같은데요? 오, 완전 루돌프 사슴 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딱지. 만일 내가 봤다면 불 붙는다 했겠지랄.
지렁이, 지렁이.
아, 지렁이. 그 다음 뭐지?
똥?
아우.
똥?
자, 이놈아, 이제 자야지.
똥? 똥? 똥?
똥, 똥, 똥. 너 근데 옷을 엄청 바르게 입었다? 응? 옷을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입었니?
똥? 잠깐만.
아니, 왜 허리, 왜 목걸이를 채웠어?
목걸이!
근데, 정수야,
아, 귀엽다.
응?
현이는 옷을
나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이게 전부 다 이렇게 입는 거야?
낙엽이 이렇게 하면 됐다!
바지도?
어.
야, 뒤돌아봐.
바지마저도.
뒤돌아봐.
뭐야?
그래? 몰라.
왜?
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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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그게 손이냐, 발이지.
발. 아니, 발. 아니, 왜 안 줘? 손,
꼬리!
빵이에요, 빵.
이렇게 했어.
빵,
야!
손, 손, 손. 낙엽이 손, 손.
지금 새벽 4시인가?
야.
낙엽이 이렇게. 깐나, 우리 집으로 깐나. 낙엽이. 나 낙엽이 제가.
같이 타.
아, 차가워. 아, 차가. 어, 차가. 아, 차가.
뭐야?
아, 차가. 아, 차가. 아, 차가. 아,
또 뛰어봐.
우리가 진짜 물 뿌렸는데 완전 차가워. 아! 아, 안 돼. 내려와.
야, 나도.
낙엽이가 지금 정신이 좀 없는 것 같은데?
내려와, 제가.
어딜 가니, 마.
내려와, 내 거야. 내려와, 내 거야.
우리 집에 들어가자. 아니,
아빠 빨리 들어가.
우리 집에 들어가자. 우리 집에 들어가자고.
알았어. 아빠는 더럽지는 않아.
나 따라.
아빠는
나 봐봐.
무정한 사람이야.
하나 들어가자. 아, 아빠 안아줘.
가자, 이제. 알았어. 이제 자자, 오늘. 응.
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빠한테 딱 말할 것 같은데.
아빠한테 안 맞아.
아, 맞는지 봐볼래.
그거 너무 작아.
아, 맞는지 봐볼래. 일로 와봐.
어, 그래, 맞네.
일로 와봐.
어.
아. 맞다! <laughs> 맞다!
그래, 맞았다. 응, 응.
아빠, 그냥 낙엽이랑 방방 조금 찾아가 쟤 들어갈래.
낙엽이랑 방방 조금 타다 들어간다고?
나 낙엽이 만지고 들고 만지고 들고 서버처럼 할 건데.
낙엽이가 방방 타는 거 좋아할까?
내가 조금 있다가 내가 들 건, 조금 이따 뛰어가지고 내가 들 건데.
응. 뭘 준다고?
이렇게 뛰어가지고 내가 들 건데.
아, 뛰어가지고 내려준다고?
어.
낙엽아, 현이한테 가봐.
일로. 아빠, 아빠 안아가지고 저희 방법을.
응. 응. 낙엽이 안 와서 방방으로 데려다 주라고?
아빠, 야, 물 있으면 조심해.
응. 그 방방 다 젖었을 텐데.
우리가 물 뿌렸는데 낙엽이는 좋아하네.
낙엽이가 좋아한다고?
아빠 와봐.
아, 너 그러면 옷 갈아입어야 될 것 같은데.
또
낙엽아, 가자.
낙엽이는
아, 알았어, 가자, 낙엽아.
안 좋아할 것 좋아해.
아니, 눕지 말고 이리 와.
안 좋아해.
이리 와. 으이짜.
아빠 날개 무거워?
안 무거워.
가볍다고?
아, 가벼워.
아빠 가볍다니.
근데 비 와가지고 이거 다 젖었는데?
도망가려면 안 도망가. 낙엽이
으이짜.
안 도망가네.
아, 됐어.
안 도망간다.
안 도망가.
어떻게 똥 싸나?
아니, 똥 싸는 거 아니야.
똥꼬 긁는 건가? 똥꼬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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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똥꼬 긁는 건가?
그 방방 다 젖었는데 지금 아직도 비 오고 있는데.
낙엽이 똥꼬 긁는 건가?
아니.
너 낙엽이가 그렇게 좋아?
낙엽이는 왜 촌스럽게 쳐다봐?
촌스럽게?
촌스러운 게 뭐야?
아, 네가 왜 뭐라고 그랬어, 금방?
아까 촌스럽게 쳐다보냐고.
촌스럽게 쳐다본다고? 그럼 여기가 촌이 지금 도시냐?
그리고
여기는 촌이니까 촌스럽게 쳐다보지.
낙엽이 눈이 왜 이렇게 크지?
음,
낙엽이 눈이 왜 이렇게 크지?
눈이 커?
잠깐만.
너 아마 좀 이따가 엄마한테 혼날 것 같은데.
엄마한테 왜?
엉덩이 다 젖었다고?
엉덩이? 똥 엉덩이?
음,
낙엽이 엉덩이 전했다. 못 낼 것 같은데?
그럴까?
낙엽이는 시원하나?
너는 엉덩이 척척하지?
낙엽이 또 벌수였나?
왜 어디가 부었어?
아빠!
음,
내가 내 발 핥았는데?
현이 발냄새 나나 본데?
발냄새나는데 왜 핥아?
현이, 아니, 낙엽이는 발냄새를 좋아하던데?
아빠!
음,
잠깐만. 이제 낙엽이 가고 싶은 것 같은데?
그렇지. 낙엽이 어디 가고 싶을까?
낙엽이는 계속 일어섰다가 앉았는데, 앉는 게 편하나?
너 엉덩이 척척해졌지?
슥슥 바닥 됐다.
아, 척척박사 됐어? 낙엽이도 척척박사 됐나?
낙엽이 완전 털, 완전 태워져 있는데, 척척 탈바닥인가?
낙엽이는 털 안 젖었어?
털 더러웠어.
젖었어? 비 맞고 어딜 돌아다녔대?
아빠,
응,
그럼 지금 내려줄까?
응?
그럼 지금 내려줄까?
아, 내려줄까?
어.
그래, 내려줄까? 조금 뛰다가 내려줄까?
아빠,
응.
내 좋은 거지.
현이가 조심스럽게 뛰네.
낙엽이 무서워할까봐 조심스럽게 뛰는 거야?
아빠, 잠깐만.
응?
그림자 보니까 나 이제 몇 살에서 더 커졌는데? 왜 크다는 데까지 나는데?
어, 그림자 보니까 더 커졌어?
낙엽이는 가만히 있네.
낙엽이는, 낙엽이는 얼만큼 커졌어?
낙엽이는 잠깐만.
응,
내가 크기 재볼까?
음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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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00만, 응? 300만인데?
300만이라고?
300만 크기인데?
아, 그래?
이게,
낙엽이랑 노니까 좋아?
아빠 이제 돌려보내줄게.
응, 돌려보내준다고?
잠깐만. 낙엽이는 안 도망가네.
응, 낙엽이는 안 도망가네. 못 도망가는 건가? 안 도망가는 건가?
안 도망가고 싶어서 안 도망가는 건가?
낙엽이 내려오고 싶은가 본데?
그냥,
음.
어때?
아, 낙엽이 도망간다. 아, 낙엽이 내려오고 싶은가 봐.
그냥, 안 내려가는데?
응, 내려오고 싶은가 본데?
아빠 개구리 체험 해볼게.
어?
응? 왜 안 도망가지?
이제 가자, 이제 자자. 너무 늦었어. 안녕해. 여기다 아빠 보고 안녕해야지.
왜?
<laughs>